자, 문정희의 율포의 기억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자, 문정희 시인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서민들이죠. 그러니까 일단 민중들이라고 보는 건데, 예, 서민의 어떤 삶의 모습들을 그대로 그려내는 형태를 지나요. 여기서 가치를 발견하는 모습들을 주로 그리고 있고요. 이런 시의 대표적인 것으로 곡비라는 시가 수특에 자주 나와요. 요거 한번 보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율포의 기억. 지금 여기 율포라는 데는 해수욕장인데, 일단은 이제 율포가 그 갯벌이 있는 바닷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시는요, 기본적으로 이 율포라는 곳을 배경으로 했을 때 인간의 노동과 그 다음에 인간의 어떤 먹거리, 먹을거리라고 하죠. 이 먹을거리에 대한 어떤 경건한 마음을 드러내는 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따 정리할 때 정리를 해드리고, 필기를 해드리고, 자, 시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일찍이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데려간 것은 소금기 많은 푸른 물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요, 일단은 요 푸른 물이요. 푸른 물이 나오죠. 요거하고 바다가 뿌리 뽑혀 밀려나간 후, 자, 꿈틀거리는 검은 뻘밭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쵸? 자, 뻘밭에 위험을 무릅쓰고 퍼덕거리는 것들, 숨쉬고 사는 것들의 힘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다라고 나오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가 하나의 단락으로 묶이게 됩니다. 자, 먹이를 건지기 위해서는, 아니요. 자, 사람들은 왜 무릎을 꿇는 것일까? 이렇게 나오죠. 여기요, 보시게 되면, 자, 무릎을 꺾는 행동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깊게 허리를 굽혀야 하는가, 허리를 굽히는 게 나오죠. 이렇게. 자, 생명이 사는 곳은 왜 저토록 쓸쓸한 맨살일까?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가 또 하나의 단락으로 형성이 되고요. 자, 저 무의한 해조음을 들려주기 위해서가 아니었다라고 나오는데요. 자, 봐봐. 그러니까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갈 때 이게 결국 뭐냐면 무의한 해조음이라고 나오거든요. 요거는 지금 1년에 나와 있는 소금기 많은 푸른물과 관계가 돼요. 그리고요, 물 위에 집을 짓는 새들과 각혈하듯 노을을 내뿜는 폭우를 배경으로 성자처럼 뻘밭에 고개를 숙이고, 자, 먹이를 건지는 슬프고 경건한 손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여기까지가 또 하나의 의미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흐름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일찍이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데려간 것은 하고 나와 있죠. 자, 소금기 많은 푸른 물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다 할 때 이 푸른 물과 검은 뻘밭은 서로 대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립을 이루고 있고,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에 해당이 됩니다. 소금기가 많은 바다에는 소금기가 지나치게 많은 물은 생명체가 살 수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결국 뭐냐면 어떤 생명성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공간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바다가 뿌리 뽑혀 밀려나간 후 이 썰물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썰물. 밀려왔으면 당연히 뭐가 돼요? 밀물이 되겠죠. 그렇죠? 자, 꿈틀거리는. 자, 꿈틀거리는 하고 나오는데 이게 바로 이제 뭐냐면 생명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생명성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생명성이요. 그래서 뻘밭이 생명이 있고요. 푸른 물이 생명이 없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막연하게 바다를 바라보면 뻘밭을 안 보고 바다를 바라보잖아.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일종의 뭐예요? 환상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뻘밭은 뭐가 되는 거냐면 현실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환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 바다는 아름다워 뭐 이렇게 이거보다는 도대체 그 바다에서 생명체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머니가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뻘밭에 위험을 무릅쓰고 퍼덕거리는 것들, 이 퍼덕거리는 것도 마찬가지로 꿈틀거리는 것과 연결이 되죠. 이것도 결국은 생명성에 해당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되죠. 숨쉬고 사는 것들 당연히 뭐예요? 예, 생명에 해당이 됩니다. 생명이 있으니까 숨을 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는 결국 뭐냐? 얘가 뻘밭이죠. 그렇죠? 뻘밭. 뻘밭. 잘 안 써져요. 자, 뻘밭에서 결국 뭐예요? 보았던 것들, 관찰한 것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꿈틀거리고 퍼덕거리고 숨쉬고 사는 것들을 관찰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먹이를 건지기 위해서는 사람들은 왜 무릎을 꺾는 것일까? 깊게 허리를 굽혀야만 하는 것일까? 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무릎을 꺾는 행위와 허리를 굽히는 행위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의문만, 질문만 나와 있고 답은 안 나와 있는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 의문에 대해서는 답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답정너예요. <laughs> 예, 답정너에 해당이 되고요. 의미가 두 가지 의미가 나오는데, 하나의 의미는 결국 뭐냐면 그 항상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굽힌 상황에서 조개나 이런 걸 캐야 되는 거잖아. 그만큼 뭐예요? 먹을거리를 얻기 위해서는 노동이 필요하고 그 노동의 힘겨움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이런 의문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뭐가 되는 거냐면 무릎을 꺾는 것은 마치 뭐예요? 무릎을 꿇는 거랑 관계가 되는 거고, 허리를 굽히는 것은 인사하는 것과 관계가 되는 거죠. 경건한 모습을 갖고 있는 겁니다. 뭐에 대한 거냐면 먹고 살기 위한 어떤 생명활동에 대한, 또는 뭐야? 먹을거리요. 먹을거리에 대한 어떤 경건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의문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생명이 사는 곳은 왜 저토록 쓸쓸한 맨살일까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맨살, 쓸쓸한 맨살, 이게 결국은 이제 뭐를 비유하고 있는 거냐면 뻘밭이죠. 바다가 나와야지 뻘밭이 이제 쓸쓸한 맨살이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이 쓸쓸한 맨살이라는 표현은 결국 뭐냐면 노동의 힘겨움 때문에 이 맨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결국 뭐냐면 뻘밭에서 이제 우리가 사람들이 생명체가 꿈틀거리고 사람들이 그런 생명체를 건지기 위해서 또는 뭐야, 그 생명체들은 사람들의 손에 안 잡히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이제 이 뻘밭에서의 관찰 내용이 나오잖아요. 뻘밭이 나오고 이 뻘밭과 관련된 현상에 대해서 현상이 보일 거 아니야? 내가 관찰하는 현상에 대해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지금 사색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일찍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데려간 것은 무의한, 무의한이란 말은 무의미란 뜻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무의미한 해조음은 이제 파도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가 아니다라고 한 거죠. 결국 뭐 낭만이나 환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를 바닷가에 데리고 간 게 아니다 아니에요. 물 위에 집을 짓는 새들과 각혈하듯 노를 뿜는, 각혈은 피를 토하듯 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결국은 요 두 가지가 의미하는 바는 결국 뭐예요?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돼요. 피를 토한 게 생명력이에요 라고 하는데, 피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혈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뭐냐, 피가 흐르는 걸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걸 생명력이라고 보면 되고요. 성자처럼 뻘밭에 고개를 숙이고 하고 나오면 성자란 말이 나오니까 결국 뭐냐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경건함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경건함이 뭐에 대한 경건함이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먹을거리에 대한 경건함이 되는데 여기 다시 이제 또 하나의 두 가지가 나오는 거죠. 이 먹을거리를 얻기 위한 노동에 대한 경건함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냐면 그 생명체, 먹을거리가 돼주는 그 생명체들 있지 않습니까? 조개, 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경건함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슬프고 경건한 손이라고 나와 있는데, 슬픔은 당연히 이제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노동 때문에 슬픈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노동과 경건함이라고 하는 어떤 이중적인 것. 다시 말해서 이제 이 경건한 손, 손은 이제 노동의 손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노동의 이중성이에요. 노동의 이중성이 결국 뭐야? 슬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고달픔이라고 하는 부분과 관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경건함, 신성함과 관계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의 내용들을 통해서 봤을 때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 이 시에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은 결국 뭐야? 바다를 통해서 이 바다는 결국 뭐가 돼요? 깨달음의 공간, 율포라고 하는 바다가 나오죠. 뻘밭이 나와요. 그렇죠? 뻘밭. 이 뻘밭이라고 하는 공간은 결국 나에게 뭐 하는 공간입니까? 삶에 대한 깨달음을 주는 공간입니다. 그렇죠? 깨달음을 주는 공간에 해당이 되고요. 자, 이 속에서 자, 화자는 어떤 걸 깨달았을까요? 라고 하는 부분이죠. 결국 뭐냐면은 어떤 이 생명체, 그렇죠? 어떤 생명현상이 가지고 있는, 그렇죠? 생명현상. 생명현상은 결국은 어떻게 간에 생존을 위해서 사투를 벌이는, 그렇죠? 생존을 위한 사투. 이게 결국 뭐냐면 어떤 그 사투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자라고 있는, 그러니까 살고 있는 어떤 조개류나 어패류도 마찬가지로 어패류는 살기 위해서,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걸 잡아서 캐가지고 살기 위해서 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깨달음이 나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이제 이 노동이죠. 이 노동의 가치에 대한 깨달음, 이 두 가지가 주제의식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글은 일단 기본적으로 대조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이 대조가 뭘로 나와 있냐면 일단은 바다라고 하는 것과, 그렇죠? 바다 또는 해조음이라고 나옵니다. 그렇죠? 해조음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것과 그 다음에 뭐야? 뻘밭 사이에 대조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고요. 색채 대비도 일어나는데 바다는 일단은 뭐냐면 블루라고 하는 색채가 나타나는데 뻘밭은 일단은 뭐냐면 검정색이라는 의미를 지니죠. 되게 블루와 블랙이 결합 대조를 이루게 되면 블루가 플러스인데 여기서는 블루가 마이너스고 블랙이 플러스에 해당이 된다라는 점이 일단 긍정이 됩니다. 이 바다는 일단은 뭐냐면요, 소금기 짙기 때문에 환상이기 때문에 이 생명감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자, 여기서는 뭐냐면 역동적인 생명성, 꿈틀거리고 파닥거리는 역동적 생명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대조가 일어나고 있고요. 바다는 무의라고 했습니다. 의미가 없죠. 무의미와 그 다음에 뭐냐, 의미 내지는 뭐야, 가치, 슬프고도 경건한 가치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축과 이 축 사이에 대조가 일어난다는 점이 특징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문정희의 율포의 기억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